철도를 이제 구경해 볼게요. 400만 명 이상 정도는 이 기찻길을 따라서 직접 아우슈비츠 비르케나우 Museum 79년 아우슈비츠하고 이 비르케나우 사이트, 캠프 사이트가 유네스코에 지정됐다는 얘기입니다. 아우슈비츠는 A고 지금 위에 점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지금 우리가 부르는 비르케카우죠. 요 A라고 쓴 부분이 출입구예요. 그리고 기찻길이 쭉 있으면서 단층으로 된 막사들이 이렇게 쫙 배치가 되어 있죠. 자, 1944년 독일의 SS 부대에서 찍은 겁니다. 기차에서 막 내린 표정입니다. 아이들 할머니 할 것 없이 캠프에 도착한 열차에서 새로운 사람들을 먼저 왔던 사람들이 혹시 소식이나 들을까 하고 모였네요.
음, 음, 음.
큰 건물이었고 그 다음에 감시탑이 여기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인가 있죠. 그리고 그거 뚝 떨어져 가지고 이제 철조망이 있고 그 철조망 가운데에 막사들이 단층 막사들이 쭉 있습니다. 당겨볼게요. 출입문을 들어와서 저거는 파킹이죠. 이쪽으로 감시탑이 쭉 있고요. 벽돌로 된 막사가 220V가 흐르는 전선 안에 갇혀 있습니다. 144년에 찍은 사진에는 나무 송판으로 된 나무로 된 바락이라 이렇게 있었지만 아까 공중 촬영 사진입니다. 지금 빨갛게 표시된 부분이 나무 바닥으로 남아있는 부분이죠. 지금 저 끝까지 장소 침상이 3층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침대에 2명씩이요. 이런 형태의 이 나무 바락은 사실은 독일 군인의 마구간이죠. 52마리의 말을 여기서 재울 수 있는 거였는데 400명을 수용을 했다고 합니다. 불도 여기가 따뜻하니까 여기에도 앉아있고 침상에도 누워있고 그랬습니다. 사진. 이건 화장실이에요. 이쪽도 마찬가지죠. 입니다. 굴뚝 크고 기초만이 남아있습니다. 보면은 철조망이 앞에도 있었고 이 뒤에 큰 거, 그리고 저쪽에서 이쪽 막사하고 저쪽 막사 쪽에서도 큰 소리로 말을 해야 의사소통이 될 정도였겠죠. 왼쪽은 특히 여자들이 많이 수용이 됐었던 곳이에요. 이건 왼쪽에 여자 수용소 쪽으로 가는 문이에요. 일어나라고 종을 칩니다. 뿌개들은 이제 일어나라고 이제 난리가 났죠.
놓고 거기에 있었던 것도 그렇고 있었던
세수하고 식사하고 지시받고 나갑니다. 별의별 일을 다 하죠. 철로 보수도 하고요. 점심때 죽 한 그릇 얻어먹고 돌아올 때 음악을 연주해서 지친 사람들의 흥을 돋고요. 그날의 반성하는 하루가 되죠. 잠 식사 시간입니다. 제대로 안 그래서 서로 나눠 먹기도 하고 지친 몸을 이끌고 막사에서 하루를 접습니다. 그래도 이 막사는 벽돌로 된 막사입니다. 그래서 오른쪽에는 감시 초소나 마찬가지로 감시인들의 방이 좌우에 있습니다. 이것은 감시인의 가드의 방이죠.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들어와서 문에서 들어오면은 우선 가운데 홀이 있고 3층 침대가 있고, 그래도 이건 제대로 된 막사예요. 막사 한쪽이거든요. 아마 bathroom이었을 것 같아요. 그 반대쪽은 화장실이었고요. 여기는 이제 세면소예요. 이제 가스실하고 그 다음에 소각실 같은 모양으로 따로 뚝 떨어져 있었죠. 또 소각실이죠. 여기서 소각실에서 굴뚝으로 독일 SS에서 패망하면서 이 가스실하고 그 소각실을 갖다가 다 폭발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폭파된 흔적만이 남아 있습니다. 무너진 가스실입니다.
여기서 생각.
폭삭 가라앉았어요. 폐허가 됐습니다. 뒤로는 미루나무가 쭉 있고 철조망 150만 명의 넋을 위로하기 위한 장소이기를 바란다 그랬습니다. 여러 나라에서 기금을 모아서 400만 개의 돌로 150만 이상의 그 영혼을 달래기 위한 위령탑이죠. 주탑 밑에 누가 촛불을 하나 놓고 갔습니다.